바뀌었어?
어.
언제 바뀌었지?
이 아이템은 가질 수 없습니다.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1월 3일에.
왜? 너무 밸런스 깨져서 그런가?
음.
하긴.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함선을 지휘하는 것도
맞아.
포탈이 5분에서 4분으로 바뀌었어.
흥미롭지.
그
적을 쫓아라.
거기 뭐 스킨은 좀 나오니?
단시간에 소주 반병 먹고 왔다. 빡겜 간다.
스킨은 기본 스킨 바뀌었어.
모두 덤벼라.
아니, 일러스트가 너무 많이 바뀌었는데? 오블리. <clears throat> 너 망토 안 샀니?
나를 믿고 따르라.
우리 둘이면 망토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안 샀는데.
망토 필요 있지, 반드시. 반드시!
처벌한다.
한 대 더 치고 와. 내가 이속 늘려줄게.
전진하라.
어, 쉣, 실화야? 상대 립조 뭐야? 갈리 낙하차야? 미쳤다, 씨.
속도를 올려라.
아까 차만 노리면 되겠네.
대가리 깨, 이 새끼?
노엘이라
왜 호응, 아, 스킬 썼네, 근데? 점프 안 하나, 이 새끼?
점프 안 쓰나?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한 번 더 기다려보자, 이거.
점프할 것 같은데? 점프 마렵지, 너. 보인 것 같다? 안 보인다.
적을 쫓아라.
점프 안 마려워? 점프 마렵네.
내 차례. 바다 냄새를 좋아하나?
디스 할게, 내가.
이거 디스 해야지!
디스가 자꾸. <laughs>
아, 씨.
야, 어떡하지? 나 살려줄 수 있니?
나를 믿고 따르라.
흡안. 이거 흡안 안 돼?
바다 냄새가 나는군.
이 친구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 진짜 디스를 하고 때렸어야지. 답답해 죽겠다, 진짜. 해보고 어떡하냐? 어?
직접 뛰어들어 적을 찌르는 느낌이 좋지.
나한테 왜 그러니?
Q 쓰고 디스 하고 W 써야지.
이 아이템은 가질 수 없습니다.
진정해, 제발.
해우가.
왜 그래?
어?
속도를 올려라.
게임일 뿐이야.
아니, 잡을 수 있는 거 못 잡았잖아.
포탈 안 탄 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그걸 못한 거지.
아!
아,
아, 밥맛 떨어져, 씨.
지휘만 할 수는 없지. <laughs>
닙다 어디 갔노? 여기 있네.
적을 쫓아라.
또 가? 도전.
전진하라.
점프 마렵지, 너. 뒤에 왔네. 뒤에 왔다. 내 봐라.
바다 냄새가 나는군.
디스해봐. 디스할 수 있지, 이번에.
나를 믿고 따르라.
하찮은 녀석들.
아무것도 하지 마, 우리.
예상이 다 됩니다.
속도를 올려라.
자, 이렇게 위에서 개박살나면은 아래에서 이렇게 잘해준다고.
소탕을 시작한다.
페르시아 4, 5 빼고 보는 거 봐. 고수다 고수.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감시탑 파괴. 감시탑
적을 쫓아라.
모아봐.
또
바다 냄새가
아니,
대가리 깨진 거 아니야?
나는군.
이게 디스 먹어도 저건가? 어, 뭐야.
아, 이 새끼 립을.
디스 먹어도 저게 스턴 걸리는 거지, 이제.
아, 아까도 그러더라.
나를 믿고 따르라.
이제 우리가 1 거 같은데?
응, 나, 쟤 궁 없거든.
근데 낙하차가 와버린다면?
전진하라.
빨리 와.
오케이. 왜 하나 막혔어 근데. 갈리가 타가지고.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넘어올까?
쟤네 궁 둘 다 빠졌어 지금. 낙하차도 노궁이야.
왜마?
적을 쫓아라.
어. 이거 미드로 와, 미드로. 상대 이쪽 미드 오거든? 지금 여기 있다. 미드 간다 나.
바다 냄새가 나는군.
지른다. 둘 다 노궁이야 이쪽. 존나 할만하. 싸우자 싸우자. 박아 박아 그냥.
우블리 궁 없네?
따르라.
대상이 부적 상태입니다.
아, 이따이 이따이.
속도를 올려라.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제발 살려줘. 이것 좀 봐줘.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감시탑 파괴. 감시탑 파괴.
야, 고립 먹자.
난폭한 약탈자.
바다를 마주하면 가슴이 벅차오르지.
이거 렉터 올 것 같은데?
렉터.
어. 이거 큰 거 먹자, 큰 거.
전진하라.
오케이, 라인 먹어.
나는 이거 어떻게 먹어?
바다 냄새가 나는.
왜 타러 가볼게 나도. 대박이다.
적을 쫓아라.
야미.
나를 믿고 따르라.
여기 누구 있는데? 이 새끼 없다.
됐어.
점프 없다.
오케이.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나 이속 안 가도 되겠다. 너 이속 있으니까.
응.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계속 와야지.
속도를 올려라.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니랑 나랑 궁이 비슷하게 도네.
감시탑 파괴.
바다 냄새가 나는.
감시탑 파괴.
들어가지 말자. 빠른데?
홀리 씨.
전진하라.
이거 먹어야 되는데?
나무 파봐. 렉터 있어 근데 여기.
적을 쫓아라.
후딱 먹고 튀자. 이것만 먹자. 안돼 안돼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되나? 빼자 빼자 빼자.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공뽑기.
저 빨간 거 없나 보다. 그거 없지, 너.
아 씨발.
전투를 이끄는 자.
아 포탈 존나 눌렀는데 안 먹어줘.
너 없으면 안 되는데?
개같은 게임. 미드에서 막자 그럼. 나 미드는 갈 것 같은데.
감시탑 파괴. 감시탑 파괴.
무례하고 건방진 놈들을 다 소탕하겠다.
싸워 좀 박아야겠는데.
나를 믿고 따르라.
공을. 아 아깝다.
아,
이게 뚝배기.
손이 안 풀려?
속도를 올려라. 전진하라.
아, 나
암살자 감시탑 파괴.
아 포 좀 사오자.
손이 미쳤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존나 아쉽게 됐네.
아방갑을 가야 된다, 진짜.
무례하고 건방진 놈들을 다 소탕하겠다. 나는 드레이번이네. 반갑군.
싸운다 저기. 싸우면 안돼. 빼자.
적을 쫓아라.
살려야 되는데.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약간 핵 돌아탔겠다. 박을 수 있냐?
나를 믿고 따르라. 바다 냄새를 좋아하나?
아 이거
바다 냄새가 나는.
냉혹한 암살자, 전장의 지휘관, 전투를 이끄는 자, 파수병기 파괴. 난폭한 약탈자,
와, 이거 벌써 밀어? 아래 봐봐 얘들아.
속도를 올려라. 적을 쫓아라.
파수병기 파괴.
내 차례 연격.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아, 연기 씨발.
아, 이건 조합이 너무 좋다.
아샤의 명예를 위해 반드시 승리한다.
잔혹한 처단자,
나를 믿고 따르라. 전진하라. 바다 냄새가 나는.
이거 왜 하고 있냐, 근데?
내 차례 연격.
이게?
속도를 올려라.
뭐 다나 5대5 하면 이기지 않을까?
아, 궁은 좋은데,
적을 쫓아라.
그니까
한 명 무조건 죽고 시작해야 돼.
그게 너야.
응.
나를 믿고 따르라. 직접 뛰어들어 적을 찌르는 느낌이 좋지.
파수병기 파괴.
내 차례. 함선을 지휘하는 것도
제압되었습니다.
전진하라.
아,
광적인 사력.
아, 싸고 패스해야 되는데.
무례하고 건방진 놈들을 다 소탕하겠다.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와우, 얘네 여기 있다.
아샤를 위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걸?
속도를 올려라.
아, 죽는다.
적을 쫓아라. 지휘만 할 수는 없지.
이거 언덕.
도망칠 수 없다.
아이고, 잠깐. 존나 빨리 왔네.
괜찮아.
먹으라 해.
나를 믿고 따르라.
파수병기 파괴.
아직 바다 냄새가 나는 바다를 마주하면 가슴이 벅차오른다.
모든 파수병기
오.
오.
이거 용 치면 되는데?
냉혹한 암살자.
나 공 있어.
야,
전투를 이끄는
속도를 올려라.
아니, 용 위치가 미쳤다.
자.
왜 여기까지 나왔지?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바다 냄새를 좋아하나?
끝났는데?
난폭한 약탈자 병영 파괴.
적을 쫓아라.
배전사 가는 사람 없지. 배전사 가야 되는데 우리. 그래야지 더 빠른데.
근데, 쪼랑 페르시아는 잘 못 가지.
바란다.
포폴이 돌았다.
펄이 필요 없어. 오히려 좋아.
기지 개박살 나는데 저거를 주고.
나를 믿고 따르라.
만화 관리, 만화 관리.
와, 용이 존나 빨라.
병영 파괴. 라인 마무리.
바다 냄새가 나는.
와, 이걸?
수호탑 파괴.
속도를 올려라.
전쟁의
잘 살펴야 한다. 전진하라.
승리하셨습니다.
이걸 이겨불었음?